기도하셔야 돼요. 그냥 여기 예배 시간에 와서 기도했어요, 이렇게 이런 기도 말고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셔야 돼요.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기도할 때 성령 충만의 힘이 있고, 성령 충만 입을 때 성령의 이끌림이 있고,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갈 때 아버지의 뜻을 이룸으로 의의 소망이 이루어지고, 의의 소망이 이루어질 때 그들에게 돌파와 응답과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가, 은혜가 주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를 통해 모든 어려움과 아픔도 돌파하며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과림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미스바 특별새벽기도가 곧 시작합니다. 이번의 주제는 삶의 마지막까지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란 주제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이냐, 마지막 끝까지 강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정말 귀하고 진정한 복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상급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짧게 쓰임받고 사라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지막까지 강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구약의 사울 왕은 왕이 됐지만 짧게 하나님 쓰셨고 하나님 신이 떠난 인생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이라든지 또 사도 바울은 마지막까지 멋지게 사용하셔서 그 인생을 하나님의 역사로 쓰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오늘 저는 우리 과림교회 성도들이요, 이 마지막 때에 삶의 마지막까지 강하게 쓰임받는 축복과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는 주인공이 되길 바라고, 이런 놀라운 쓰임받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붙여주셔서 복으로 여러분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하면서, 이번에 힘들지만 기도로 돌파하면서 멋지게 이 귀한 특별 새벽 기도 만들어 보십시다. 할렐루야!